네, 바로 주차를 하고 차 앞에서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발판도 상당히 좋고요. 아, 천화트 태양광, 와, 지금 삼 박 사 일, 사 박 오 일 넘어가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너티입니다. 자, 오늘은 따뜻한 남장나라로 왔습니다. 여기는 바로 통영항입니다. 자, 운전자 외에 모든 사람은 하차를 하고요. 아, 차량만 이쪽에 선적을 해야 됩니다. 한산도배가 이제 들어오네요. 아, 저거 이제 고장나서 쉬는 거고, 한산농협 카페리, 네, 저거 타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높아서 높이 사 점 삼 미터 들어가도 남네요. 여기도 좋다. 자석으로 돼 있어갖고. 자, 한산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 한산도를 들어왔으니까 한산도 섬을 한 바퀴 돌면서 차박 장소 그리고 낚시할 장소를 탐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물고기 잡아서 초밥을 만들어 먹었으면 좋겠다. 자, 저 밑에 낚시하기 좋네요. 아, 여기 화장실도 있고 좋습니다. 야, 근데 여기는 국립공원이라 취사야영이 안 된다는 거 <laughs> 참고하시고요. 이분 벌써 낚시하면서 여기다 텐트까지 치셨는데 취사 야영은 안 됩니다. 함께 가보시죠. 차박 낚시 여행 정보는 캠카의 지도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캠카에서 확인해 주세요. 산 넘어가요. 음에 또 외길이에요. 큰일 났습니다. <laughs> 뒤 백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맞닥뜨리며 강 건너 물 건너 어디든 간다. 나가요. 우와. 이야, 오늘 썰랭이 고생이 많네. 우와, 기가 막히네요. 아, 몽돌해변, 몽돌해변. 야, 배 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너무 뻥 뚫리니 좋네요.
아, 저기 화장실도 있고. 어, 근데 바람 너무 많이 부네요. 와. 네, 이건 소거포도 선착장입니다. 야, 오늘 바람 많이 불어서 바람 안 부는 선착장 <laughs> 한산도 돌면서 탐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돌아다니는 포인트는 모두 캠카의 지도 베이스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자, 한산도에 오실 분들 차 앞에서 ocean view를 즐길 수 있는 탑 텐. 자, 정리해봅니다. 함께 가보시죠. 아, 발판도 좋고 낚시하기도 좋은데요. 양식장이 있어서 야, 고기도 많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장곡마을 선착장입니다. 장곡 선착장. 야, 오늘 바람이 장난이 아닙니다. 저거 보십시오. <laughs> 쑥대머리 대나무네. 와, 완전 바람에 휘날리고 있어요. 여기는 창동마을 선착장이에요. 아, 여기는 진두 선착장입니다. 와, 그 한산도에서 가장 넓고 발이 편한 <laughs> 예, 선착장이에요. 아, 그리고 편의시설도 많이 있고요. 여기 재활용 버리는 데도 있고, 오, 드론 배송센터, 오, 드론 착륙지도 있습니다. 아, 예. 상당히 넓은데 오늘 바람이 너무, 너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laughs> 여기 쉽지 않을 것 같네요. 여기 보시면은 횟집도 있고, 아, 하나로 마트도 있고, 고기를 못 잡으면 여기서 회 한 접시 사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집터가 기가 막히네요. 와, 오션뷰에 등대뷰까지. 아, 저쪽에 어, 산책길 있고요. 와, 바로 앞에 ocean view가 있어서 좋습니다. 와, 바닥도 완전 캠핑장 같은데요. 여기는 제승당 선착장입니다. 이야, 좋네요. 제승당 여객선 터미널이 있습니다. 화장실도 있고요. 어, 편의점 잘 돼 있습니다. 제승당 탐방하시고요. 여기 보시면 탐방 지원센터 있습니다. 여기서 네, 팜플렛 얻으셔서 관광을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바로 주차를 하고, 천와트 태양광. 와, 지금 삼 박 사 일, 사 박 오 일 넘어가고 있는데요. 야, 벌써 배터리가 팔십오 퍼센트. 와, 천와트 태양광의 장점이죠. 뭐 인덕션도 쓰고 안방 이백이십 볼트 이용해서 고기도 구워 먹었거든요. 야, 그래도 계속 팔십 퍼센트 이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겨울에는 에어컨을 안 쓰기 때문에, 야, 천와트 태양광 정말 빛을 발하는 것 같습니다. 야, 그래서 겨울에는 천와트 태양광 끌고 다니면 든든합니다. 주행 충전 태양광 동시에 할 수 있어서, 어, 지금 사 박 오 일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팔십 퍼센트 유지하고 있다는 거, 천와트 태양광 탈만하다. 예, 바로 주차를 하고 차 앞에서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야, 이씨, 다 녹슬어 버렸네. 호호. 하나 걸어주고요. 아, 오늘 바람이 십오 미터 세컨드로 상당히 위험 상태인데, 이렇게 뒤에 바람을 막아주는 데가 있어 가지고, 이야, 낚시하기가 좋습니다. 저기 통영, 통영항이 보이고요. 통영 사이 양식장들도 많이 보이네요. 저 양식장 사이로 좀 원투를 던져서 큰 고기를 한번 노려봐야 되겠습니다. 이 기존 거는 녹을 안 쓸었는데, 와, 이게 그 초리대가 부러져서 기성 제품을 샀더니 이게 다 녹슬어 있네요. 와, 세상에. <laughs> 야, 이게 싼 이유가 있군요. 오늘 지렁이 세 마리씩 깰게요. 암장장이 세 마리씩 두고 던질게요. 깨야 되지 않겠네. 자, 겨울용 장갑 이렇게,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장갑. 예, 겨울용 장갑 좋습니다. 이게. 그리고 전체를 다 뒤집는 마스크를 썼습니다. 텐션 확인해 주고요. 아, 저기 양식장 있는데, 네, 그쪽으로 한번 던져볼게요. 양식장 있는 쪽으로. 텐션 유지해 주고요. 하나 됐고 쌍대로 갑니다. 요거는 이제 오른쪽 갯바위 쪽으로 한번 던져볼게요. 이야, 바람이 씨, 완전 똑바로네, 똑바로. 그냥 찌낚시는 못할 것 같고, 원투. 우와, 와, 와, 와. 우와, 박살 나버렸슈? 야, 진짜 똥바람이에요 오늘. 그자는 씨, 날라다니고 난리도 아니네.
레드테이블 쿠게 서큘레이팅님이 안녕하세요. 바람이 불어 낚시 괜찮은가요?
바람이 죽겠슈. <laughs> 바람이 지금 낚싯대 날라갔어요. <laughs> 자, 일단 한 대 던졌고요. 처리대가 탈탈탈 치는데 쌍대로 가야죠. 그래도 어, 낚싯대가 바람이 휙 하고 날아가는 바람에 지금 낚싯대 바람 불 때마다 낚싯대 잡아줘야 됩니다. 무거운 거 하나 밑에 더 추를 달아야 될 것 같아요. 자, 바람이 오른쪽으로 보니까 던지면 오른쪽 휙 하고 날아오네. <laughs> 천팔십 액티브 캐스트고, 아, 낚싯대는 오삼십, 오삼십 원투 낚싯대, 아, 파워캐스트. 원래는 해변에, 여기 해변에 딱 땅을 박을 수 있는 송곳이 나와 있어서, 어, 동해에서 많이 쓰는 낚싯대예요.
밑줄 컴마루따키리엘님이 안녕하세요. 물결표 바람 많이 안 부나요?
그 한산도에 있는 선착장 한 바퀴 돌면서 전부 확인했는데 바람 다 터져서 낚시 못해요. 그나마 여기 가남, 가남항인가? 여기 이게 산이 이렇게 막아주고 있어서 그나마 조금 덜 불어요. 근데 아까도 여기 바람 불어서 낚싯대 날라가고 장난 아니었습니다. <laughs> 가끔가다 똥바람이 불어요. 그래도 그나마 낚싯대를 던질 수 있는 곳이 여기 가남입니다. 가남. 역시 보고했네요. 미끼 도둑이. <laughs> 뭐 하겠습니다. 미끼만 따이고 계속 입질이 온다 했더니 보고했어, 보고. 야, 노을이 너무 이쁜데요. 노을 좀 한번 보여드려야 되네. 야, 똥바람 때문에 오늘 삼각대 세 번이나 엎어지고 안 되겠어요. 일단 낚싯대 원구대 하나 접었고요. 아, 루어로 볼락을 좀 노려봐야 되겠어요. 원투는 지금 낚싯대가 자꾸 날아가갖고 안 되겠습니다. 아, 집어등 켜고 볼락, 볼락 한번 노려봅니다. 뒤에 조명도 켜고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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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분다 또. 우와. 이야, 낚싯대 던질려니까 또 바람이 터졌어요. 안 불다가. <laughs> 야, 안 되겠습니다. 이거 중간 철수 해야 될 것 같아요. 오, 오, 오. 오뎅탕 준비합니다. 간장 버주고요. 자, 인덕션 켜주고요. 자, 물을 부어주고요. 인덕션은 여기까지 되는데 너무 많이 켜지면 와트 많이 먹으니까 한 오 정도, 오 정도 맞춰놓고, 자, 보면은 일 점 사 킬로와트, 일 점 사 킬로와트 전기 먹어요. 그러니까 전자레인지하고 인덕션 두 개 딱 돌리려면 오 정도에 맞춰서 쓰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 에어컨이나 전자레인지를 돌리게 되면 전자레인지를 같이 돌리게 되면 셧다운 됩니다. <laughs> 알맞게 삼 킬로그램 이하로 쓰셔야 돼요. 자, 바글바글 끓여줍니다. 아, 국물이 우러나게요. 자, 부산 오뎅 맛있겠습니다. 자, 이 차는 고기. 오늘은 하이볼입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한잔하세요. 무알콜 맥주에다가 진빔을 딱 알맞게 딱 삼분의 이 정도 넣으면 딱 하이볼이 됩니다. 간단하죠? 여러분도 한번 간단하게 하이볼 만들어 보세요. 뭡니까? 아, 묵직합니다. 어우, 문어인가요? 우와, 문어입니다. 문어. 이 정도 문어. 어, 사이즈. 세상에 문금이가 여기서 나오네요.